효성동이라고, 효성동.
제가 주소를 알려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장님.
5개죠?
예, 5개. 예?
없다고.
사장님, 퀵입니다. 퀵 서비스요. 서교동 가는 퀵이요. 네? 서교동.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부터 박스를 주네. 박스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 두 번째 오더를 잡았다. 적요란에 박스라 써있었다. 박스 하나를 이미 실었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전화해서 박스 사이즈를 물어보기로 한다. 아니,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퀵서비스 기사인데요. 한 15분 내로 도착하고요. 사장님 죄송한데 그 박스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요? 예, 라면 박스 기준으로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다행히 작은 박스라고 한다. 픽업지로 이동하기로 한다. 선생님, 저 1층 도착했는데요. 여기 안남로 478 아닌가요? 효성동이요. 주소를 제가 이걸로 받았으니까요, 사장님. 난 주소지에 정확하게 도착했는데 고객은 다른 곳에 있다고 한다. 아파트 이름을 알려주면서 주소는 모른다고 내비에 치고 오라고 한다. 그래서 내비에 아파트 이름을 쳐보니 1.5km 떨어진 곳에 아파트가 있었다. 좀 이상하긴 하지만 다시 이동하기로 한다. 아파트 입구에 트럭이 서 있다고 했는데 입구 앞에 트럭은 서 있지 않았다. 이거 뭔가 이상했다. 미도 아파트 왔는데 어디로 가요?
미도 아파트 어디가 있어?
미도 아파트 왔어요. 정문 앞이에요.
여기가 정문인데?
저 정문 앞에 CU 편의점 앞에 있어요.
어디 미도 아파트 들어간 거예요?
미도 아파트 내비게이션에 치고 왔죠. 여기 작전동에 있는 거요.
작전동이 아니고 효성동이라고, 효성동.
그러니까 제가 주소를 알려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장님. 처음에 내비게이션에 미도 아파트가 많이 나온다고 말하니 작전동을 말하면서 거기가 맞다고 해서 난 작전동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제 와서 효성동 미도 아파트라고 한다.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이거 두 개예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픽업을 왔는데 분명 작은 박스 두 개라고 했는데 탑박스만한 아이스박스가 두 개이다. 와, 오늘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티티비 오티입니다. Let's get it on. 아침에 지금 두 건을 픽업을 했습니다. 방금 픽업한 거는 아 진짜 저 고객님이 진짜 계속 사람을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고요. 또 오니까 두 건을 실었는데 두 건 다 또 짐입니다. 아 미치겠습니다 진짜. 요새 일도 없는데 아 너무 멘탈이 딸랑딸랑 거리네요. 아 일단 지금 두 개 실었는데 탑박스건 뒷자리건 꽉 찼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일 나왔으니까 또 파이팅 있게 해야 되겠죠? 다 잊어버리고 웃으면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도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파이팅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실을 공간은 없는데 바로 옆에서 작박이라는 저교란으로 추가 오더가 나왔다.
진짜 긴장된다.
코스가 뺄 수 없는 코스라서 일단 찍었는데 이번에는 저교란이 맞기를 기대해본다.
뭐야, 큰일 났다. 어서오세요. 네. 아이고, 큰일 났다. <laughs> 더 이상 실을 수도 없다. 가야 되겠다.
오늘은 왜 이렇게 저교란에 다 구라로만 써있는지. 이것도 중박스이다. 전부 다 요금을 올려받았지만 일이 없어서 걸을 수 없는 현실이 너무 슬프다.
아, 망했어 오늘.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조금씩 비가 내린다. 왠지 당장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이다. 갑바도 안 씌우고 아무것도 대비를 안 했는데 아, 오늘 진짜 날이다. 갑자기 폭우 수준으로 비가 쏟아지고 있다. 일단은 비를 안 맞는 곳으로 대피해서 우비와 갑바를 먼저 씌워야겠다.
아, 먹고 살기 힘들다.
그렇게 우비와 갑바를 씌우고 다시 출발을 했는데 구름이 다시 맑아지면서 비가 그쳤다. 와, 나 지금까지 뭐 한 거지? 오늘 진짜 멘탈 탈탈 털리는 날이다.
우비를 입으니까 더 비가 그치네. 아, 진짜. 아.
다시 해가 쨍쨍하게 뜨고 어떻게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하나 물건을 내려줬다. 그리고 오전 마지막 착지에 어렵게 어렵게 도착을 했다.
안녕하세요. 한 퀵이요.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오전 업무 다 끝났습니다. 와, 오전에 진짜 멘탈이 딸랑딸랑딸랑 거렸습니다. <laughs> 잡히는 오더마다 다 짐이고 갑자기 또 막 소나기 쏟아지고 지금은 또 해가 떴어요. 아, 진짜 아이러니합니다. 이렇게 멘탈이 딸랑딸랑 거려도 또 멘탈 부여잡고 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들? 이제 12시 40분이에요. 이제부터 집방향 오더를 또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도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멘탈 잡아야 돼. 멘탈 잡아야 돼.
집 방향으로 가는 오더들을 픽업하는 도중에 터미널에서 소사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대전에서 올라오는 차량이라 호남선으로 왔다. 일이 없으니 이거라도 감사할 따름이다.
이거 대전 번호예요?
네.
유성 번호는 아니고요.
네.
그럼 경부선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그럼?
어? 여기 아니에요?
예, 대전 복합은 경부선, 대전 유성은 호남선.
아이고, 이거 그럼 경부예요?
근데
아, 미치겠네.
이유는 이렇다. 대전 복합은 경부선이고 대전 유성은 호남선이다. 난 이걸 오늘에서야 알았다. 그렇다고 터미널은 저교란에 호남선인지 경부선인지 써있지 않다. 출발 지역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한다. 난 대전이라 당연히 호남일 줄 알았지만 대전은 경부와 호남, 복합 유성으로 나눠져 있었다.
형님 장난 아니네.
와, 다음 달이면 퀵 5년차에 접어드는데 이걸 이제서야 알았다. 퀵은 정말 어려운 것 같다. 1시 50분 도착 차량인데 벌써 2시 10분이다. 이제서야 경부선에 도착했다. 빨리 물건을 찾아서 출발해야겠다.
사장님,
차 5개죠? 뒤에 있는 거.
예, 5개.
아직 도착 안 했는데?
예?
없다고, 아직.
언제 도착해요?
이거 있으니까, 이거 저거는.
갑자기 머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다. 1시 50분 도착 차량이 아직도 도착을 안 했다고 한다. 와, 진짜 오늘 뭔 날인가? 굿이라도 해야 되나?
대략 얼마나 걸려요? 네.
네, 12시 50분 출발. 남은 거리 20km. 이 시간은 45분쯤.
알겠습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결국 이 물건은 못 실을 것 같다.
도착이 2시 45분이래요.
45분을 기다리면 지금 실어놓은 물건들이 너무 늦는다.
예, 지금 여기 왔는데 2시 45분 도착이래요.
오늘은 날이 그냥 아닌 것 같다. 깔끔하게 포기하고 집 방향으로 향하기로 한다.
아니, 이거 제가 방금 확인했어요.
그렇게 오후에도 실은 물건들을 차례대로 내려줬다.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리는 날은 그냥 집에 들어가는 게 짱인 것 같다.
25,000원 첫 콜이에요.
모든 걸 비우고 마지막 배송까지 모두 완료를 한다.
받으시는 분 성함이. 안녕하세요. 퀵서비스. 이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님들, 오늘은 여기 인천 남동구 논현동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vlog를 찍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늘은 진짜 멘탈이 탈탈 털릴 일들만 생긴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한 일들을 하루 만에 다 겪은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laughs> 정말 중간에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멘탈 잘 부여잡고 끝까지 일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내일부터 주말입니다. 9월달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죠. 힘든 시기 다 같이 파이팅해서 저도 열심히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on!
두 손을 꽉 쥐고 약속해 반드시 탈 거야 drop top. 내 바스크 다시 난 밖으로 달려 이제 네가 막밤 다 해낸 다음 내 저처럼 별다른 잘 타고 가지 드라이브. 썬팅은 짙게 안 보이게라 너들은 받드는 spotlight.